자, 게임을 만들기 전에 우리가 사용할 이미지를 먼저 보여드릴게요. 그 게임에 있는 이미지를 뭐 바로 편집해서 사용하셔도 되지만 어, 이번 강의에서 사용할 이미지는 그 제가 일전에 알려드린 이 freepik 사이트에서 좀 가져와서 바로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캐릭터는, 똥 캐릭터는 이걸 쓸 거예요. 네, Funny Poop Sticker Collection이라고 적혀있는 제목이고, 뭐 이 아홉 개의 똥 캐릭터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뭐 하나를 골라서 진행을 해 볼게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달러, 그 돈이죠, 돈. 돈도 막 떨어지는데 그 동그란 돈은 그냥 달러라고 이름되어 있는, 표시되어 있는 이 이미지를 활용해 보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 배경이 그 종이 같은 배경이었죠. 격자가 연하게 표시되어 있는. 네, 그래서 어, Collection of Vector Illustration Paper Note, 네, 뭐 이런 제목의 그 이미지 중에서 이 뭐 둘 중에 하나를 써볼까요? 네, 뭐 이게 더 좋아 보이기도 하는데 어, 이거는 뭐 제가 편집을 해서 바로 배경 이미지로 쓸 수 있도록 네, 하겠습니다. 그렇게 해서 똥 캐릭터와 동전 그리고 배경까지. 그리고 움직이는 캐릭터는 우리가 스크래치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그 고양이 캐릭터 있죠? 네, 그 친구를 사용을 해보고, 그리고 게임을 할 때 우리가 썼던 그 컨트롤러 왼쪽 버튼과 오른쪽 버튼이 있었는데요. 음, 그 모바일 게임에서는 화면이 세로로 길게 돼 있었어요. 네, 그런데 우리 스크래치는 기본이 가로로 돼 있어 가지고 그 버튼을 넣어 봤더니 조작이 너무 힘든 거예요. 화면도 좀 많이 차지하고. 그래서 그 버튼 부분을 없애고 키보드 왼쪽 오른쪽 버튼으로 네, 키 입력을 받아서 처리하는 걸로 어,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스크래치 화면으로 넘어갈게요. 네, 제가 편집한 배경과 스프라이트를 바로 추가를 해 볼게요. 배경에서 배경 업로드 하기를 누르고 네, 배경 이미지를 선택합니다. 그러면 배, 배경이 들어가셨고요. 그 다음에 스프라이트는 우리가 이 고양이 캐릭터는 바로 쓸 거고, 그 다음에 동전하고 똥 이미지, 네, 그들을 추가해 볼게요. 코인하고 똥. 네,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 game over, 게임 끝났을 때 사용자에게 메시지를 던져주기 위해서 game over라는 것도 이미지로 만들어 봤어요. 이것도 함께 추가를 하겠습니다. 자, 벌써 어느 정도 게임이 좀, 좀 비슷해진 것 같지 않나요?